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치앙마이 산캄팽 온천에 왔습니다. 더운 나라의 온천은 어떨까 또 싶어가지고 약간 이색적일 것 같아서 오늘 와봤습니다. 일단 입구 계산하고 티켓 100입니다. 100. 더운 나라에서 뜨거운데 또 온천을 이열치열입니까 이게? 여기 색다르긴 하네요. 뜨거운 나라의 온천이라 한 번도 오질 못해 봐가지고. 여기 이정표가 이렇게 있네요. 위로 올라가면은 캠핑하는 곳, 주차장, 온천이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하네요. 일단 무조건 항상 저는 직진으로 먼저 갑니다. 저기 유치원생들 소풍 온 것 같아요. 빨간색 유니폼 입고 많이 와 있네요. 태국의 미래 애들입니다. 태국을 이끌어 나갈 애들. Egg and hand wash point. Boil egg. 계란 냄새 좀 납니다. 5분, 7분, 8분 뭐. 이렇게 시간 타임으로 egg 이제 익은 정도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5분, 3분은 거의 그런 거고, 5분, 8분, 10분, 15분, 20분 이런 식으로 있네요. 아, 평화롭습니다. 평화로워. <laughs> 계란 엄청 좋아하네요. 계란을 사서 아마 여기서 익혀 먹는 것 같은데. 와, 그 온천수가 지금 팔팔팔 쏟아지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막 솟아오르고 있어요. 솟아오르고. 이야, 한번, 어 뜨거, 어 뜨거. 와, 끓은 물입니다. 끓은 물. 완전, 야, danger. 야, 지금 온천이 막 위로 막 샘솟고 있네요. 와, 막 분수처럼 뿜어내고 있습니다. 예. 야, 이 뭐야? 보이시나요? 저렇게 계란을 담가 놓네요. 그래갖고 시간, 자기가 먹고 싶은 시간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딱 건져내나 봅니다. 걸어놨던 거. 건지기. 계란은 저기서 살 수 있네요. 계란 하나 사가지고 한번 익혀볼까요? How much? 50? 5개입니다. 5개. 5개 50. 바구니까지 주는가 본데요. 일단 아마 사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10분 낫겠네요. 10분으로 하겠습니다. 네, 시간 지금 다 됐고요. 이제 꺼내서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까? 야, 잘 익었겠죠? 어허, 안에 하나 튀어나왔습니다. 깨졌나? 자, 일단은 들어가서 찬물로 싹 씻고, 그다음에 찬물로 해놔야지 잘 까지니까 해가지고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부터 좀 씻고. 계란이 부들부들합니다. 부들부들해. 미끈미끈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까니까 3분의 1이 날라갑니다. 노란자가 거의 다 익었네요. 약간 뻑뻑한 노란자가 아닌 약간 촉촉한 노란자네요. 촉촉한 노란자. 먹으니까 손에 다 둘러붙습니다. 따끈따끈하게 맛있습니다.
됐어, 됐어. 다 못 먹어서 애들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자, 마지막, 마지막. 다 나눠줬습니다. 예, 애기가 나하고 엄청 얘기를 하고 싶어요. <laughs> 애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계란 하나 줬거든요. Goodbye. 이제 온천 할 수 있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티켓 끊어야 될 것 같고요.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티켓 했고요. 들어갑니다. Swimming pool도 있다고 하는데 온천 또 풀장은 어떻는지 한번 볼게요. 라커룸에 왔습니다. 일단 락커 빌렸고요. Deposit 100바트 주고 빌렸습니다. 여기 남자고 여기 샤워 시설이 다 돼 있네요. 괜찮습니다. 샤워 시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세면대 있고 그렇네요. 네, 여기가 온천 swimming pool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그래 뜨겁진 않고 미지근하게 딱 좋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없어. 여기는 물이 이렇게 조금 떨어지고 있고요. 좋네요. 좋아. 온도는 37.2도. 네, 미지근한 온도예요. 그렇게 뭐 뜨겁고 그러지도 않고. 온천할 수 있는 룸이 따로 있다더라고요. 가족탕이 있고 그 다음에 뭐 1인실, 2인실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는 좀 패스를 하고 오늘은 여기 swimming pool에서 좀 있다가 구경 좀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이 좀 많다고 했는데 아무도 없네요. 평일이고 그래서 그렇나? 하여튼 놀기 좋네요.
네, 코코넛 마켓에 왔는데요. 여기는 야자수가 좀 많이 심어져 있어서 view가 괜찮고 각종 물품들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매주 금토일 8시부터 오후 3시까지 하고요. 그래서 주말에 좀 방문을 해야 됩니다. Magnet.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좀 있네요. 가게가 좀 비어 있는 데가 좀 있습니다. 전체 다 열진 않았고요. 화장실, face painting 이라 적혀있는데 영업을 안 하네요. 이제 야자수 여기 많이 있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일정 간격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이쁘네요. 와. 건너편에 넘어왔는데 여기도 상점들이네요.
我要继续逛一逛了。看冰箱贴，我要买冰箱贴。
간단하게 쌀국수 집이 있네요. 여기는 코코넛 마켓인데 코코넛을 뭐 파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뭐 의류라든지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액세서리류 뭐 이런 게 좀 있네요. 전체가 다 이제 상점들입니다. 테두리는 다 상점이고 가운데는 야자수 어느 정도, 예, 규모는 있는데 그렇게 뭐 광활하게 그러진 않습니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아메리카노 커피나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This one, this one,
Medium. 포토존. 포토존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와, 올라와서 찍으니까 와, 또 다른 느낌이네요. 엄청 야자수가 와, 많아 보입니다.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좋습니다. 군데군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정자 쉬는 곳도 있고요. 군데군데 포토존도 이렇게 있고, 예, 그렇습니다. 어린 야자수네요. 저렇게 클라면은 얼마나 걸리지? 여기는 사진 찍기 좋네요. 사진 찍고 커피나 뭐 아이스크림 이런 거 간단히 먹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